토트넘이 이번 시즌 초반 너무나도 훌륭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지난 시즌에 토트넘이 너무나도 좋지 않았었고 이번 시즌 케인이 떠난 다음에 성적이 수직 상승하고 있으니까 케인이 없는 것이 오히려 토트넘에게 더 좋은 축구를 하게 만들고 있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정말 다양한 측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 건데, 일단 손흥민 선수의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케인이 떠났을 때 손케 조합이 해체된 것은 너무나도 아쉽지만 손흥민의 역할적인 측면만 보자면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으면서 긍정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어요. 아마 이번 시즌에 케인이 남았다면 케인과 손흥민의 조합이 이번 시즌에도 가동이 됐었겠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선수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전술적인 움직임을 너무나 잘 가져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없을 때도 손케 조합이 위력적이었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손케 조합은 케인이 공간을 만들고 이때 손흥민이 뛰어들어가는 요 패턴이 아마 이번 시즌에 훨씬 더 좋았을 수도 있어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금까지 보여준 것만 보면 손케 조합을 더 극대화시켜서 활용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측면 공격수의 역할을 계속해서 수행한다는 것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역할을 수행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졌을 때 폭발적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이 측면 공격수의 역할을 수행할 때 손흥민 선수가 지난 시즌에도 체력적인 부담감도 있었고 부상도 있었기 때문에 폭발적인 스피드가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 손흥민 선수가 체력적인 부담 때문에 좋았던 시기도 있고 당연히 안 좋은 시기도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지금은 신체적인 전성기에 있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당연히 신체적인 전성기에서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폭발적으로 침투에 들어가는 이 침투 플레이가 점점 더 손흥민 선수가 플레이를 하는데 부담스러워지겠죠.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원톱으로 뛰는 것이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에 뭔가 새로운 장을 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조금 더 길게 봤을 때 롱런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게 아닌가 싶어요. 최근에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 측면에서 뛸 때보다 지능적인 off the ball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 수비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측면 공격수로 뛸 때처럼 측면에 있다가 공간이 만들어지면 전력 질주를 해서 상대 수비와 스피드 경쟁을 하고 거기서 승리를 해서 득점을 만드는 그러한 플레이는 그동안 손흥민 선수가 손케 조합이 있었을 때 측면 공격수로 뛰었을 때보다는 분명히 그런 플레이가 줄어들었습니다. 폭발적인 시간은 줄어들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계속 공간을 찾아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끌어당기고 이때 오히려 공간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약간 내려와 주면서 특히나 이 상대 수비 라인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연계 플레이를 해주고 이때 오히려 손흥민 선수가 중앙에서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공격수에게 패스를 공급해주는 이러한 플레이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플레이를 한다면 측면에서 뛸 때보다 폭발적인 능력이 더 필요한 그 역할을 맡을 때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수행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근 토트넘의 공격을 보면 뛰어들어가는 공격수가 있고 손흥민 선수가 오히려 패스를 공급하는 역할을 맡을 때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이전보다 공격을 전개하는 역할에 훨씬 더 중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케인이 있었다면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오는 일이 없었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히샬리송이 잘했다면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오지 못했을 거기 때문에 케인이 떠난 것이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역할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 측면이 어느 정도는 있어 보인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케인이 있었다면 손케 조합은 아마도 이번 시즌에 지금 당장만 봐도 프리미어리그 합작골 1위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더 이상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손케 조합의 기록을 이어가면서 토트넘이 더욱더 강력한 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떤 게 있냐면 최근에 토트넘이 매디슨과 손흥민의 조합이 매우 좋죠. 매디슨이 볼을 잡아서 마치 케인처럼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찔러주는 이러한 플레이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최근 경기들을 보면 아무래도 매디슨이 공격을 풀어주는 선수가 되다 보니까 점점 더 상대팀들이 매디슨을 강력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디슨이 막히니까 토트넘의 공격이 답답해지면서 손흥민 선수에게도 볼이 오지 않는 그러한 상황들이 조금씩 조금씩 시즌이 지나면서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스날전 전반전처럼 라이스가 매디슨을 완전히 꽁꽁 묶었던 그 경기를 보면요, 매디슨 쪽에서 손흥민 쪽으로 나가는 패스가 거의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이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안 좋아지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가 케인이 있을 때도 똑같았죠. 케인만 막으면 손흥민에게 나가는 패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토트넘을 막기가 쉬워진다. 그래서 손케 조합이 몇 년 동안 케인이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 이 패턴이었는데 점점 더 케인에 대한 견제가 심해지면서 손케 조합이 약간 안 좋았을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매디슨과 손흥민 조합도 당연히 시즌이 가면 갈수록 견제를 많이 받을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케인이 있었다면 손흥민 선수가 측면 공격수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박스 안으로 뛰어들어가는 이 역할을 수행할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케인이 내려오면서 수비수 한 명을 끌어주고, 그리고 매디슨은 여전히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루트가 케인과 매디슨 두 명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하게도 손흥민 선수에게도 훨씬 더 좋은 찬스가 많이 만들어졌을 거고, 그리고 토트넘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케인과 매디슨을 모두 막아야 되기 때문에 토트넘을 상대하기가 더욱더 어려워졌겠죠. 그리고 매디슨과 케인도 당연히 수비가 분산되면 이 선수들도 훨씬 더 좋은 패스를 더 많이 뿌려줄 수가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손케 조합은 어떤 모습이었을지도 매우 궁금해요. 아까 앞선에도 말씀드렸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공격을 할 때 상대 수비 라인의 공간을 만드는 플레이를 너무나도 잘 가져가죠. 최근에도 보면 이러한 장면이 나왔을 것 같거든요. 우도기나 포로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상대를 중앙으로 밀집시키잖아요. 이때 손흥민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뛴다면 측면으로 움직여주면서 수비를 끌어냅니다. 끌어내면 우도기가 공간으로 침투하면서 또다시 수비를 끌어내겠죠. 그리고 이때 케인도 내려오면서 또다시 수비를 끌어들일 겁니다. 그러면 이때 발생하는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지기 때문에 이때 손흥민 선수가 측면으로 넓게 움직이다가 순간적으로 침투에 들어가고 이때 케인과 매디슨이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뿌려준다. 물론 이러한 움직임은 정말 말 그대로 가정이긴 하지만 저런 플레이가 나왔다면 훨씬 더 토트넘이 상대 수비 라인의 공간을 만들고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만드는 그런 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쨌든 케인이 없다는 것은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수를 등지고 버텨주는 선수가 없다는 것을 뜻하거든요. 케인의 공백이 어떤 측면에서 영향이 있냐면 후방 빌드업을 할 때 영향을 많이 줘요. 예를 들면 토트넘이 후방에서 볼을 최근에 점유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의 전방 압박을 당연히 강력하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토트넘이 짧게 짧게 풀어나가는 플레이도 좋지만 맨시티도 짧게 짧게 풀어나가는 플레이만으로는 후방 빌드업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맨시티도 후방 빌드업을 하다가 상대의 전방 압박을 풀어내기가 힘들면 앞쪽에 있는 홀란드에게 한 번에 길게 패스를 보내주거든요. 그리고 홀란드가 전방에서 받아주니까 상대의 전방 압박을 한 번에 풀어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시티가 지난 시즌에 홀란드가 온 다음부터 맨시티가 그전에도 후방 빌드업을 잘했지만 후방 빌드업을 하다가 그전에는 가끔 가다가 끊겨서 어이없는 실점을 할 때가 있었죠. 그런데 지난 시즌에는 그런 빈도가 확연하게 줄어들었습니다. 만약에 토트넘 입장에서도 이렇게 전방 압박을 받다가 볼을 빼앗기는 상황이 너무나도 반복이 많이 되면 그냥 단순하게 케인에게 한 번에 패스를 뿌려주고 케인이 버텨주면 그때 공격수들이 올라가주면서 케인이 패스를 뿌려주는 이러한 패턴도 섞어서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토트넘이 아스날과 리버풀을 만났을 때 특히나 아스날과 리버풀의 전방 압박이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후방 빌드업을 하다가 볼을 빼앗기는 빈도가 너무나 많았었죠. 물론 이때 리버풀과 아스날이 득점으로 마무리를 못하면서 경기 결과를 토트넘이 잘 가져오긴 했지만 후방 빌드업을 하다가 풀어나오기가 어려울 때 최전방에 버텨줄 수 있는 피지컬이 좋은 최전방 공격수가 있다면 훨씬 더 후방 빌드업 과정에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 그리고 케인이 있을 때 토트넘이 후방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케인의 도움을 많이 받는 팀이었죠. 그런 걸 생각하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워낙에 지금 후방 빌드업을 단기간 내에 토트넘의 이식을 정말 잘 시켜놨는데 이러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능력을 보면 케인의 플레이를 훨씬 더 극대화해서 후방 빌드업을 할 때 케인을 매우 잘 활용을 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쿨루셉스키의 역할도 케인이 없다 보니까 훨씬 더 쿨루셉스키가 볼을 끄는 장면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쿨루셉스키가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케인이 있을 때는 쿨루셉스키가 볼을 어느 정도 끌고 오다가 케인에게 패스를 보내주고 본인은 뛰어들어가고 다시 케인이 패스를 보내주면서 패스를 돌려받는 장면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번 시즌에는 케인이 없다 보니까 쿨루셉스키가 약간은 무리하게 볼을 끄는 장면이 나오는데 쿨루셉스키의 스피드가 다소 부족한 선수다 보니 볼을 주고 뛰어들어가는 것보다 본인이 볼을 끌고 올라가게 되면 상대 수비에게 따라잡히면서 둘러싸이는 장면들이 종종 나오게 되죠. 그래서 물론 케인이 떠났기 때문에 케인이 있었을 때의 가정을 하는 것은 이제는 무의미하지만 케인이 없으니까 토트넘이 더 잘한다, 케인을 떠나보낸 것이 잘한 결정이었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토트넘이 워낙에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너무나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케인이 있었다면 토트넘이 더 잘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리고 손흥민과 케인이 서로의 플레이가 너무나 잘 맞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렇게 잘 나갈 때 손케 조합이 있었다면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는 상상을 해볼 수 있는 상태가 아닐까 싶네요.